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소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선생님 올라올 때도 응급차 소리가 계속 들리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선생님과 대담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소리가 앰뷸런스 사이렌 소리였어요.
음, 사이렌 소리, 음. 하루에도 한 열 몇 번씩 들려요, 여기.
네, 사실 열 몇 번 동안 그 목숨이 경각을 두고 왔다 갔다 하는 응급 상황이 계속 일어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음. 그런, 일어난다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은 저분의 사연이지만 언제 내 사연이 될지 모르고, 선생님도 응급차로 또 가신 적이 몇 번 있으시지 않습니까?
어, 그럼요. 그럼요.
그걸 보면 참 살다가 제일 꺼려지는 것이 응급차에 실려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저는 가끔 그 제 개인 사무실을 내서 뭐 공사를 하다가 퓨즈가 나갈 때가 있더라고요.
음, 어,
그럼 아, 우리 사는 게 이와 같겠구나.
음, 그죠.
퓨즈가 언제 나갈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불이 밝혀졌을 때 언제까지나 퓨즈가 안 나간다 생각하지 말고 거기서 재미나게 살다가 퓨즈가 나가면 받아들여야 되겠다.
음, 음, 음,
그런 생각을 하는데 응급 상황도 퓨즈가 나가기 직전의 상황 같은데요.
음,
제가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은 것은 사실 몸의 응급 상황이라는 것은 남이 봐도 알고 내가 봐도 평소 몸 상태와 다르니까 아, 이게 응급이구나 하고 응급차를 불러달라, 뭐 쓰러지든지 이래서 당장 옆에 사람이 식별이 가능한데, 정신의 응급, 마음의 응급이라는 것은 옆에 사람이 봐도 잘 모르고 본인도 또 잘 모를 때가 있어서 그것의 지표라고 해야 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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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 아, 이게 내가 마음의 응급 상황이구나 하는 걸 알아채는 징조, 지표, 신호 이런 것들을 평생 정신의학 또 환자를 다루는 선생님은 어떤 것들이 그런 게 있을까? 혹시 있기는 할까?
음, 그런 건, 뭐, 신체 의학에서 그런 증상을 우리가 객관적으로도 볼 수 있고, 주관적으로도 느끼는 거 똑같아요.
네. 네.
똑같은데, 단지 다른 거는, 신체 의학적인 거는 거짓말을 못 해요.
아, 네네.
사진을 벗겨보면 어느 부위가 나쁘다 하는 게 나오잖아.
객관적으로 드러나죠.
어.
네.
근데 마음은 거짓말 너무 해.
아,
왜 거짓말을 하느냐? 아프지만은 아픈 게 불안해서 안 아픈 것처럼 해야지.
음, 네.
또 건강하지 않으면 남이 나를 또 싫어할지 모르니까 또, 또 정치가들은 건강해야 정치를 하잖아요.
그렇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파도 아픈 걸 숨겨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제 정신적인 건강과 자기가 표현하는 건강, 이거는 다르다, 그 얘기.
네. 음흠. 예.
그거는 누구를 할 것 없이 다 그래요.
네네네.
어, 자꾸 이렇게 부인해보다가 할 수 없이 이제, 그러니까 정신과에서는 자발적으로 오는 분보다는 다른 사람의 지적에 의해서, 어, 예를 들면 뭐, 무슨
네. 음흠.
사건과 연관이 되면 정신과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라든지, 또 폭력 같은 거 있잖아.
예. 네네네네. 음, 음.
취급하는 거. 폭력을 했으니까 이서원 선생한테 가서 폭력 교육 얼마를 받아라.
예. 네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음, 음, 음.
폭력하는 사람도 자기는 폭력했다고 뭐 시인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라는 거는 감출 수가 있다. 이런.
아, 그것이 중요한 팩트네요.
음. 음.
중요한 팩트네요. 저희 형님이 췌장암으로 췌장암 진단을 받고 한 육 개월을 넘기지 못해서 세상을 떠났는데 중간에 이런 부탁을 했습니다. 그 엄마를 좀 모시고 가라, 네가. 내가 지금 엄마까지 신경 쓸 여력이 안 된다.
음.
엄마가 자꾸 와서 옆에서 울고 괜찮냐고 하니까 이 암 환자인 아들이 자기 고통도 버거운데 엄마 고통을 생각해서 나는 괜찮다고 안 아프다고 그런 거짓말을 해야 되니까.
그러지. 음. 음. 음.
그래서 정말 형님조차 췌장암으로 죽어가면서 이게 내가 괜찮다고 계속 스스로 혹시 또 그렇게 믿었을 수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럼, 음. 음.
그러니까 몸은 거짓말을 안 한다. 이 암은 거짓말을 안 하는데 암을 바라보는 본인이나 주변에서는 거짓말에 속을 수도 있고 거짓말을 할 수도 있고.
음.
저는 형님이 떠오르네요.
내가 속은 거짓말 하나.
네.
수녀님이 암으로 입원했어요.
네.
응?
네네.
그때만 해도 내가 인턴 레지던트 할 때니까 지금하고는 다른 거예요.
아주 옛날이네요. 네.
진단하기도 어려웠지만은 진단하고 나면 그 자체가 이미 사형선고, 어, 수술하는 방법, 그 항암제도 나왔지만은 항암제는 부작용이 많아가지고 쓸 수도 없어 그런 때야.
음. 아. 네네네. 음, 음. 네네네네.
근데 수녀님이 입원을 해가지고 이제 그런 진단을 받았단 말이에요.
예.
그 수녀님이 나를 부르더니 솔직히 얘기를 해달래.
네.
의학적으로 자기의 여명이 얼마나 남았.
음, 음. 아하.
응? 그래서 수녀님이니까 수련도 많이 했겠다. 이런 내가 이제 전제를 가지고 의학적으로만 설명을 드려서 대체로 이 진단이라면은 이렇게 이렇게 진행이 돼서 몇 개월째 되면 사망에 이릅니다.
네. 네. 네.
조금 야박하지만은 그때 그렇게 얘기해서 그 당시에는 그런 걸 안 가르쳐 줄 때야.
네. 있는 그대로. 네네. 아하. 네.
집에 가서 뭐 잘, 자시고 뭐 어쩌고 이제 <laughs> 그런 소리나 하지.
잘 먹고 잘 쉬세요. 음.
안 가르쳐 줄 텐데 이 수녀님은 내가 아, 수녀님으로 수행도 오래 했을 것 같으니까 말씀드려도 되겠구나. 그래서 내가 의학적으로 얘기를 해줬어.
네, 네.
돌아가시기 조금 전에 나도 부르고 자기를 돌봐줬던 인턴들을 모두 불러놓고 부탁이 하나 있어요 이러더라고. 근데 내가 그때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나서 이분이 엄청 명랑해서
네.
그 방 안에 있는 다른 환자를 돌보고 말이지.
아, 감, 감명받았군요.
막 그래서 내가 탐복을 해서 아, 역시 수행한 분이 다르기는 다르구나 이렇게 생각했다고. 근데 이제 돌아가시기 며칠 전에 이제 자기도 그걸 느꼈는지 나도 부르고 인턴을 모두 불러가지고 내 부탁 말씀 하나 있다고. 뭐든지 하시라고. 암 걸린 사람한테 그런 의학적인 설명 절대로 해주지 마라. 깜짝 놀랐어 내가.
진짜 반전인데요. 네.
자기는 그 불안을 잊기 위해서 말이지.
너무나.
엄청 고생. <laughs>
<laughs> 그 명랑한 것이 <laughs> 다 불안을 이기기 위한 자기의, 음, 아이고야.
어, 그럼 불안을 이기기 위한 거짓말을 한 거지. 그 기왕 거짓말하는 김에 이제 환자를 돌보고 뭐 남보기에 다 좋잖아.
네, 그 선한 모습을.
이게 봉사하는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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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내가 놀란 거야 그게.
아, 음, 오해를 하셨네요.
야, 역시 다르다 이랬는데 어, 어, 내가 <laughs> 읽지를 못한 거지.
네, 네.
어. 그 사람이 마음이 거짓말하는 거는 너나 없이 다 똑같아요.
야, 네. <laughs> 그래서 그럴까요?
음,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들면 어린아이로 돌아간다.
음, 음,
어린아이로 돌아간다. 선생님께서도 어린아이가 영 도라면 돌아가는 동심은 삼백육십 도다.
음, 음,
이렇게 설명을 해주신 바가 있는데, 어린아이라든지 혹은 지능이 조금 모자란 사람이라든지 동물들은 그래도 마음이 아프면 아프다고 이야기하고 좀 더 정직한데, 머리가 좀 더 굵어지고 커지는 어른이고 좋아지는 사람일수록 그런 사회적 관계라든지.
음, 음, 음. 그래, 머리를 굴려가지고 꾀를 부리는 거지, 이제.
그러니까요.
어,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비춰질까라든지, 이렇게 비춰지면 나한테 이득이 없다든지, 뭐 이런 계산을 너무 복잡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요. 음, 음, 네, 네, 네. 음, 음, 네.
어.
그래서 앰뷸런스를 보면서 몸의 응급상황은 잘 알지만 마음의 응급상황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그랬더니 알 수가 어렵다.
음, 음, 음.
그것은 거짓말을 <laughs> 하기 때문이다.
그러면,
마음이 변덕을 부리고 마술을 부리기 때문에 그렇다.
음.
아,
그러니까 마음이 거짓말을 하지 않고 정신과 의사한테 와서 솔직히 얘기해주면 치료하기가 너무 쉬운데 퇴원할 때까지 <laughs> 거짓말하고 있는 사람, 이게 그 거짓말은 나쁜 의미가 아니고 그것도 자기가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는 자기가 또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음, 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속마음하고 겉마음하고 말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네. 선생님, 그 미국의 만화 중에 스누피라는 만화가 있었어요.
음, 수는, 수는 비해.
스누피 작가가 어느 해 그, 그 찰리라는 남자아이 주인공이 여자아이한테 정성껏 하트가 그려진 카드를 만들어요.
음,
만들어서 이제 전해주는데 그 카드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I hate you.
음. <laughs>
그러니까 그 마음이 들키는 게 겁이 나니까 나는 너를 미워해 하면서 하트가 가득 그린 카드를 전해준다.
그런, 음, 그런, 음,
그게 아마 사람의 심리를 꿰뚫는 이 작가의 참 어, 원숙한 농담이 아닐까, 어, 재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런, 음,
야, 정말 그 마음의 바다, 어, 쏟고 속이는 마치 탐정이 셜록 홈즈가 루팡을 <laughs> 찾아나가는 그런 과정 같은 것이, 그래서 이 분야가 아직도 계속 미개책지로 있고 또 파고 또 파고 이러는구나 하는 걸 알게 되네요.
음, 음, 그래, 음, 음, 음,
오늘도 <laughs> 너랑 나랑은 선생님과 함께 앰뷸런스로 밝혀본 인생의 지혜, 마음의 세계였습니다.
<laughs> 음, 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